근데 그 사람들이 안 오구만. 엄마 다 잡아가 버려.
아, 저기 외국인들이요.
네, 그 베트남 사람들이나 중국 사람들 잘 잡아.
아, 아, 그럼 지금 사장님은 상태 좋은 것만 지금 고르고 있네요.
어제도 하시다 돈을 알겠더라고.
<laughs> 아, 그럼 가져가서 탕해 먹어요?
어디서 할 수 없으니까 내가 들어가지고 그렇게 들고 오더라고. 그래서 놔두고 있는데, 거기다가 상처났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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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서 놔뒀어요. 어, 여가 있네.
응, 상처나지.
아,
돌이 걸려갖고 다 놨어. 저 십 분 오셨는데 진짜잖아.
아,
그것도 봤네. 저거는 이제 올라온 놈이고, 이 알록달록 여기서 계속 산다는
예. 아,
저것도 근데, 이제 온 놈이 이게,
야, 이 버섯 모습을 보니까 너무 짠하네, 애들이.
올라가서 올라가, 아, 올라가, 올라가.
이쪽에는 상태가 좋은 게 없어요. 거의 없네요.
이제 올라와서 색판 해갖고, 상태가 없어.
아, 아, 그럼 얘들은 지금 여기서 오랫동안 사는 애들이네요.
그렇죠. 이거, 이거, 이게 옮겨서.
아, 야, 그 지금 저 아저씨는요, 저 상태 좋은 것만 지금 고르고 있네요, 보니까. 아, 낚싯대를 들고 다니면서, 어, 좀 깨끗한 거, 이런 상처가 없는 애들을 골라서 지금 잡으려고 하나 봐요. 그 얘들이, 얘들이 여기에서 최하 몇 개월 동안 여기서 살았던 애들이라네요. 그러니까 이 피부가 이 환경에 적응을 못하고 저런 현상이 나타난 거 봅니다. 야, 그나저나 너무 안타깝고 짠합니다. 예. 야, 많이도 올라오네. 네.